안녕하십니까, 지애농원 김천식입니다. 오늘 5월 20일 화요일이거든요. 지금 나와 있는 요 밭은 후브락스 부사 3년차 밭인데, 제가 흙골도 그렇고 나무 밑에도 풀을 다 빼놨습니다. 그래 인력분들이 오시기로 했기 때문에 내일 들어오기로 좀 미뤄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전체 밭 이렇게 제초 작업을 나무 밑에도 풀이 조금 있으니까 그 밑에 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 이상한 밭, 감홍 <laughs> 4년차 밭에는 뱀이 7마리나 <laughs> 있어가지고 그래 이렇게 제가 제 친구 예초기로다가 저 세상으로 좀 보내주는, 어쩔 수 없잖아요. 놀래기도 하고 특히 독사, 이런 거는 위험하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어제 제초 작업을 하다 보니까 독사가 한 마리 있길래 독사도 저 세상으로. 그래 제가 일본에서 좀 오래 생활하고 했으니까 <laughs> 일본말을 조금 이렇게 알려드리면은 뱀은 헤비입니다. 그리고 저 세상으로 잘 가라, 잘 가라, 사요나라. 그래서 헤비 사요나라, 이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뱀도 뭐 살아있는 생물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 특히 독사 같은 경우는 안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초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면은 또 인력분들이 오셔가지고 기분 좋게 일하시라고 이렇게 밭들을 다 이렇게 제초 작업을 했습니다. 한번. 그래 몸이 굉장히 <laughs> 지금 안 좋은 <laughs> 상태가 굉장히 뻐근하고 굉장히 좀 무리를 했습니다. 이틀 동안 쉬지 않고 계속 해가지고는 지금 한 4,000평 이상을 이틀 만에 그냥 다 했더니 몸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오늘 제목으로 말씀드릴 제가 내일 모레 문경은 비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3일 후가 되면은 제가 보호제를 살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호제 제목으로 첫 번째, 두 번째는 보호제를 살포할 때 잎 전문약을 살포를 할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제목은 잎병 발생 중 물음표 물음표로다가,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저희가 엽면시비, 제가 마그네슘을 제가 저번 영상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렇듯이 제일 중요한 칼슘 설명을 세 번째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바쁘게 <clears throat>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우선 약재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살균제 카, 모판, 예, 모판 돼 있는데 모판은 500g이에요. 예, 500g이 다이세넴 요런 거, 안트라코는 1kg지만 500g만 희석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뭐 사과에는 뭐 점무늬 낙엽병, 갈색무늬병, 견무늬 썩은병, 탄저병, 예, 요렇게 돼 있죠. 모판, 예, 보호살균제. 그리고 제가 금방 두 번째로 말씀드린 잎병 발생중 해가지고는 살균제 라1, 예, 침투이행성 스칼라 이렇게 돼 있죠. 스칼라. 예, 스칼라도 있고, 예, 잎 전문약은 포리옥신이 있어요. 포리옥신. 그래 여기 이렇게 사과를 이렇게 보시면은 검은별 무늬병, <clears throat> 점무늬 낙엽병, 그 다음에 붉은별 무늬병. 그래서 뭐 붉은별 무늬병은 적성병, 검은별 무늬병은 흑석병, 이렇게 나눠지는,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이 검은별 무늬병, 붉은별 무늬병, 점무늬 낙엽병, 예, 이런 거는 잎 전문 발생을 하게 되면은 잎 전문약이 아니면은, 예, 확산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리옥신하고 똑같은 효과를 주는, 예, 스칼라를, 예, 받아왔는데, 그래서 이 약을 받아오고 제가 이렇게 예찰을 해봤더니 <clears throat> 예, 부사들은 괜찮습니다. 부사는 지금, 예, 괜찮은데, 부사는, 예, 괜찮아요, 입이. 근데 홍로, 예, 홍로에 어쩌다 하나, 예, 점무늬가 보입니다. 그래서 점무늬는 어떻게 형태를 띠고 있는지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셨는데, 예, 잎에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동그란 반점, 예, 반점이 뒷면을 이렇게 뒤집어 봐도 이렇게, 예, 반점으로 이렇게 확연히 보이는, 예, 거기 점무늬입니다. 그래 점무늬가 보이기 시작하면은, 제가 제 마음 같아서는 뭐 인력분이 들어오더라도 뭐 오늘이라도 막 바로, 예, 하고 싶지만은 정규 방제를 살포하고 불과 저도 한 이틀, 3일밖에 안 됐어요. 3일째. 그래가지고 제가 비 그치면은, 예, 바로, 예, 3일 후에 바로 해가지고는 저 보호제랑, 예, 잎 전문약을 살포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쩌다 이렇게 홍로에 하나, 예, 감홍에 좀 보입니다. 그런데 저 잎 전문약을 지금 농협에서 주는 것도 잎에 그런 잎 병들이 발생을 하는 거를 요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발병도 하고 하기 때문에, 예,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찰을 해보니까, 예, 어쩌다 하나, 예, 보입니다. 그리고 붉은 별 무늬병, 예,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셨는데, 예, 그 붉은 별무늬병. 예, 그래서 그 적성병이라고도 하죠. 예, 그래서 예, 그런 증상 사진으로 보셨고, 그 다음에 흑성병, 예, 검은별무늬병, 예, 사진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셨는데, 예, 뭐 사과에도 뭐 이렇게 해놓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잎에 발생하는 병은 금방 스칼라, 그 다음에 포리옥신을 살포를 안 해주면 확산을 막기가 힘들다. 그래 막 순식간에 막 번집니다. 잎에 막 점이 막 빡빡 박히고 막. 그래서 저는 매년 그렇습니다. 이렇게 옆에 잎에, 예, 점무늬가 하나 보인다 하면은 요 부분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놔요. 이렇게 사진을 찍어 놓고 요게 하나 있었는데 여기에 또 번져 있는지 여기에 번져 있는지, 예, 그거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확산을 많이 하고 있는지, 확산 속도가 빠른지 안 빠른지를 보고, 예, 살포를. 그래서 지금 뭐 살포하고 살포할 시기였으면 바로, 예, 그리고 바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잎이 심한 경우에는 잎이 너무 반점이 많이 생기면 잎 기능이 거의 상실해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스칼라를, 예, 제가 정규방제로 해가지고 사용해야 될 거를 보호살균제 살포할 때 바로 투입을, 예, 내일 모레, 아니, 제가 3일째, 3일 후에 비 그치고 나면은 바로 살포를, 예, 지금 마음 같아서는 바로 그냥 <laughs> 바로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살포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예, 또 인력분들이 이틀 또 들어오고 하니까는, 예, 3일 후에 바로, 예, 상황을 보면서, 그래서 확산이 되는 거는 금방 보여드린 것처럼 사진을 찍어 놓으셔 가지고 옆에 잎이 번졌는지를, 번지는 속도를 보시든지 이러면은, 예, 좀 많이 번질 것 같다 싶으면은 바로, 예, 하시는 게, 예, 좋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이렇게 점무늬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거기 점무늬가 예를 들어서, 예, 저 옆에 보면은 이렇게 후락스 부사 제일 끝에, 예, 보면 논이 있죠. <clears throat> 그 논이 있는데 거기는 제초제를 뿌려놨잖아요. 저희는 제초제를 사용 안 하니까. 제초제를 뿌리면서 간혹 이렇게 보면은 제초제가 이렇게 날리면서, 예, 잎에 이렇게 그 점무늬 형태로다가, 예, 제초제가 이렇게 물방울처럼 날리니까 작은 물방울이지만 데이면서 점무늬처럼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 점무늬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려 그러면은 저쪽에 제초제를 친 게 흔적이 보인다 그러면 저기만 보지 말고 이쪽 안쪽 내부, 예, 내부의 잎들도 보면은 내부 잎도 그렇다 그러면은 그건 점무늬입니다. 그러니까 테두리만 보시면 안 돼요. 테두리는 뭐 제초제나 이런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내부 안에, 예, 안쪽에를 이렇게 한번 훑어봤는데 거기도 그렇다 그러면은 점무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 우선은 제가 이렇게 보호살균제하고 그 다음에 잎병이 지금 발생 중이라고 이렇게 물음표로다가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릴 거는 제가 그 중요한 칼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칼슘 하면은 우선은 제가 이렇게 좀 구분을 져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칼슘에는 염화칼슘이 있습니다. 본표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저는 뭐 염화칼슘만 보통 엽면 시비로도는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초산칼슘이 있어요. 초산칼슘은 염화칼슘보다 좀 흡수력은 좀 떨어지지만은, 염화칼슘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높은 상온에 살포를 하게 되면은 잎이 타거나 농도를 좀 강하게 했을 때는 한낮에 28도 30도 정도 되는데 농도를 뭐 1kg 이상, 뭐 2kg 가까이 넣게 되면은 잎이 다 타버립니다. 예, 싹. 그래서 염화칼슘은 그렇게 잎에 타는 증상을 일으킬 수 있는데, 초산칼슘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근데 흡수력은 좀 떨어진다, 초산칼슘은. 그래서 엽면 시비로 저희가 대체적으로 많이 쓰는 게 염화칼슘이랑 초산칼슘, 이렇게 사용을 한다. 그래, 탄산칼슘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저희가 일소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한여름에 더울 때 일소 피해 입잖아요. 사과가 수확기 다 됐을 때, 그때 이렇게 후옇게 뿌옇게 밀가루 이렇게 뿌리는 것처럼 사과나 잎을 덮어주는, 거기 탄산칼슘입니다. 탄산칼슘. 그래서 탄산칼슘은 일소 피해 예방에 좀 사용이 된다. 쉽게 얘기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질산칼슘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질산칼슘 같은 경우에는 뭐 잎에 문제가 있다든지, 잎에 문제가 있고 이럴 때 조금 이렇게 힘을 좀 돋보아주는, 그런 식으로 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종류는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칼슘을 이렇게 보면은 토경 뿌려서 칼슘을 주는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관주, 저희가 이렇게 관수시설로 해가지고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엽면 시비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칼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역할 이렇게 형성을 해주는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나눠 보면은 한 6가지로 해가지고 간략하게, 더 길게 하면은 영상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첫 번째는 세포 분열 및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포복 구성을 물질을 만들어준다, 형성해준다, 이렇게 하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세포벽을 구성 물질에 도움을 주는 거는 경도입니다. 사과로 말하면 경도, 경도를 높여준다는 거예요. 세포벽이 촘촘하게 돼 있으니까 경도, 사과를 이렇게 단단하고, 잎은 제가 작년 영상에도 있지만은 빳빳한, 조직이, 세포 조직이 아주 꽉 이렇게 촘촘하게 형성이 되니까 잎은 빳빳하고 사과는 단단한, 그리고 단단하면서 세포벽이 이렇게 촘촘히 들어 있으니까 뭐 식감은 아삭하고 무게가 무거운 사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런 거를 두 번째로 칼슘이. 그 다음에 착과에 필요한, 꽃이 폈을 때 착과에 필요한 꽃가루 형성을 또 해준다 그럽니다. 꽃가루가 이렇게 형성에 도움이 된다 그래요, 칼슘이. 그래, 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과를 이렇게 재배하는 저희는 꽃필 때 칼슘이나 이런 거를 사용해서 뭐 하는 것보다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엽면 시비로 저희가 보통 보면은 간주나 토경을 해가지고는 줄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가뭄의 저항성을 증가시켜 줍니다. 가뭄에. 그리고 요즘처럼 이렇게 이상기후에 이렇게 폭염이 지속되고 이럴 때 가뭄에 저항력을 가질 수 있게 해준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저희는 이제 사과니까 사과나무의 스트레스를 경감시켜 준다. 스트레스를, 나무가 스트레스, 뭐 폭염이 지속된다든지, 그 다음에 극단적인 호우가 장기간 이렇게 지속될 때 칼슘을 해줌으로 해가지고 사과나무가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뿌리 생육 증가를 시켜준답니다. 사과나무가 이렇게 보면은 똑같은 연차지만은 뿌리 근근이 덜 발달되어 있는 나무들도 있고, 뿌리 근근이 조금 더 길게 발달이 잘 되어 있으면은 좋은 나무, 좋은 사과나무거든요. 그래서 뿌리 근근을 발달하는데 증가하는데 도움을 준다. 그래서 칼슘은 모든 작물에 식물에는 칼슘만큼 필요로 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칼슘은 어느 시기가 제일 좋은가 하면은 금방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도 사과 꽃이 필 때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때는 흡수를 엄청 많이 합니다. 근데 이렇게 그래프가 있다 그러면은 꽃이 필 때에는 정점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근데 지금 제 손 크기를 보시면 밑으로 내려가듯이 수확기가 되면은 제 옷자락, 소매 옷자락 정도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생육 초기에 칼슘을 흡수하는 양을 많이 흡수를 합니다. 필요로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이렇게 떨어지, 그래프로 봤을 때 이렇게 떨어지지만은 중요한 거는 계속 흡수는 가능하니까 칼슘은 항상 부족합니다. 모든 식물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흡수를 많이 할 수 있게 누가 해주느냐에 따라서 단단함이라든지 무게가 무겁고, 금방 말씀드린 뭐 뿌리라든지 활성의 증가를 시켜주고, 또 사과나무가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해주고, 잎에는 빳빳한, 제가 작년 영상에 그 후브락스 부사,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지금 잎이 지금 칼슘을 안 해놓은 상태에서는 조금 흐느적대지만은 제가 조금 살포를 하고 매트에 살포를 하고 난 다음에 보여드리면은 요 잎이 빳빳하게 탄력이 있습니다. 그때 되면은 그런 게 사과나 잎에 작용을 하고요. 나무에도 오면 그런 작용을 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나무에 이렇게 나무 이렇게 주간에도 세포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도 단단하게 해주니까 단단해지겠죠 나무가. 그러니까 뭐 사과를 착과를 시켜도 뭐 한쪽으로 쏠림 현상도 덜 할 것이고 뿌리가 많이 활성화가 되니까. 그래서 저희가 칼슘을 이렇게 해줄 때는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토경에다가 뿌려줄 때는 초기에는 이렇게 사과나무에서 이렇게 흡수를 해서 과일에 갑니다. 작을 때는 사과가 지금 뭐 작거나 수정이 돼 가지고 착과가 됐을 때는 사과에도 칼슘이 가지만은 그 이유가 되기 시작하면은 잎으로 밖에 안 갑니다. 이렇게 잎에 조금 가요. 토양에다 뿌려주거나 뭐 관주를 해주면은 잎으로는 가지만은 실질적으로 달려있는 사과에는 칼슘을 흡수를 못하게 됩니다. 후기가 가면은 갈수록. 그래서 저희가 보면은 엽면 시비로다가 사과에 직접적으로 흡수가 되게끔, 잎도 그렇지만은 사과에 직접적으로 흡수가 되게끔 엽면 시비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염화칼슘 저는 많이 사용을 하는데 고온기에는 초산칼슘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한번 사진을 봤는데 뭐 농도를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저희가 이렇게 푸른 잎을 유지를 하고 사과의 상품을 좀 올리기 위해서 하는 칼슘인데 잎이 다 완전히 새까맣게 다, 아니, 누렇게 다 탔습니다. 완전히 밭에. 그래서 농도를 도대체 어떻게 하셨길래 온도를 어떤 상황에서 살포를 했길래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 싶을 정도로 그런 경우가 작년에 있었어요. 제가 봤어요. 사진으로도 보고. 그래서 칼슘, 염화칼슘을 사용하실 때에는 온도가 높으면은 뭐 살포를 안 하시든지 아예 모르겠으면은, 아니면은 농도를 줄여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살포할 때 1kg를 하는데 저는 500g 할 때도 있습니다. 온도가 높으면 300g 할 때도 있어요. 양을 줄이면 됩니다. 양을. 그럼 덜해요. 조금 이렇게 온도가 높으면 염화칼슘 살포하면은 이렇게 뭐 감홍 같은 경우 특히 요 테두리가 살짝 타는 증상이 있는데 문제가 되는 건 없습니다. 그거는 예, 문제는 안 돼요. 근데 칼슘은 필요하니까 계속 주기적으로. 그래서 제가 금방 모판, 그 다음에 잎 전문약을 살포할 때 저는 마그네슘을 1kg 정도 요번에 해줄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정규방제 때 되면은 제가 염화칼슘을 1kg 정도 들어가요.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또 마그네슘이 투입이 되든지 하고, 인산가리가 한 번 정도, 올해도 한 번만 인산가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계속 칼슘이 계속 들어갈 겁니다. 저는 농도를 줄이든 어떻게든 들어가요. 그래서 엽면 시비 중에서 제가 뭐 중요성을 따진자 그러면은 인산가리는 저는 빼도 뺄 겁니다. 저는. 근데 마그네슘은 그 다음에 칼슘은 빼라 그래도 절대 안 빼는 저는. 그리고 병에 안 걸리라 그러면은 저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사과 농사하면서 엽면 시비로는 칼슘, 그 다음에 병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에서 뭐 전기방제약은 뭐 당연히 들어가니까 그렇고, 선택이라 그런 보호살균제. 그래서 보호살균제랑 칼슘을 저는 굉장히 사랑합니다. <laughs> 사과 상품 올려주고 병을 잡아주니까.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사과 농사하면서 굉장히 중요시 저는 생각을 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칼슘도 살포하기 전에 미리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더 길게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영상도 길어지고 할까봐 좀 간략하게 추려서 이렇게 했는데, 염화칼슘 잘 해주시면은 상품을 올리고 사과나무가 좋아집니다. 그래, 이렇게 제가 후브락스 부사 3년차 밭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지금 보면은 제가 위에 순을 지금 유인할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빠른 시일 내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리겠는데, 신초가 자라 올라간 게 지금 한 30cm 정도, 30cm 조금 더 되는 것 같네요. 자라 올라갔죠. 제가 순 작업을 다 해놨으니까. 옆에 경쟁하는 걸 따내줬습니다. 제가 쭉 올라가, 키가 이제 수고가 확 올라갈 수 있게끔 요렇게 해놨는데, 지금 요 밑에 보면은 여기 보시면 되겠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거는 좀 30cm 조금 더 자라나왔는데, 요때 이 클립 5cm를 이렇게 걸어 보면은, 신초가, 수평, 지금 이렇게 수평이 돼야 됩니다. 수평. 수평이 되는지, 요것도 지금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평이 되는지 이렇게 작업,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길이가 됐으면은 이 클립 5cm를 한번 걸어 보시라고. 그리고 저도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저렇게 신초 끝, 예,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신초 끝에 제가 전기방제 때 지금 순나방약을 받아왔는데, 제 상부에 저 신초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예차를 이렇게 쫙 한번 돌아보시면서 신초 끝에 노랗게, 예, 신초 끝이 하나가 노랗게 뭐 되어 있다든가 이런 걸 보시면은, 특히 유목을 기르시는 분들은 신초 끝을 보셔야 돼요. 그게 좀 노란 게 보인다 그러면은 그 순나방이 지금 먹으려고, 예, 갉아 먹고 있는 겁니다. 예, 그때 바로, 예, 순나방 싼 약, 저번에 뭐 타스타 같은, 예, 그 싼 약이 나쁜 게 아니에요. 예, 그 싼 약으로다가, 예, 한번 살포를 해주면은, 예, 효과를 봅니다. 그러면은 저 상부의 신초가 수고를 높여야 되는데 저기가 순나방이 먹어버리면은, 예, 축제의 힘을 다 받잖아요. 그냥. 예, 수고는 안 크고. 그런 걸 막기 위해서는, 예, 그렇게 상부를 이렇게 예차를 하시면서 저기에 뭐가 좀 노란 게, 예, 상부에 노란 게 있다 싶으시면은 하나가 보인다 하면은 바로 싼 약, 타스타나 요런 종합 살충제, 예, 나방이 되는, 예, 그걸 달라 그러면 줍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싹 살포를 해주시면은, 예, 작년에 한 요 후락스 부사, 예, 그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벌써 순나방이 가해를 했던 거 빼놓고는, 예, 수고를 잘 키웠잖아요. 그렇게 해서, 아, 순나방이 안 먹어서, 예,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오늘 이렇게 보호살균제랑 잎 전문약, 예, 살포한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 예, 잎병이 지금 발생을 했다는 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중요한 칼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 오늘 화요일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